교과 유형 세 번째 내용입니다. 평균 이용하기. 평균은 자료값의 합을 자료의 수로 나눈 거잖아요. 따라서 자료값의 합은 평균의 자료의 수를 곱해서 나타내 볼 수 있겠네요. 평균을 이용해서 다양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석호와 태연이의 제자리 멀리뛰기 기록을 나타낸 표예요. 두 학생의 평균 기록이 같을 때 물음에 답하세요. 태연이의 4회 제자리 멀리뛰기 기록은 몇 센티미터일까요? 평균이 같다라고 했으니까 석호 기록의 평균을 구해봅니다. 자료의 값을 모두 더해보세요. 200, 400, 600, 700, 거기에다가 요렇게 800, 또 820, 830, 840. 그러면 840을 자료의 수 4로 나눠주니까 210 이렇게 평균을 구할 수 있죠. 태연이 기록의 평균도 역시 210cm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자, 태연이의 기록을 보니까 1회, 2회, 3회, 4회, 5회 자료의 수가 5잖아요. 그러면 평균에다가 자료의 수를 곱한 것이 기록의 총합이 된다라는 거죠. 따라서 기록의 총합은 150cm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사회의 기록을 우리가 네모라고 표현한다면 네모는 1050에서 226, 213, 189, 210을 더한 것을 빼서 구할 수 있겠죠. 그럼 이 수들을 더해보세요. 200, 400, 500, 700, 그 다음에 이렇게 더하니까 800, 그 다음에 810, 820, 829, 838. 여기서 838만큼을 빼주는 거죠. 그랬더니 212 이렇게 표현이 되었어요. 따라서 212cm입니다. 이렇게 4회 제자리 멀리뛰기 기록을 구해볼 수 있습니다. 하나 더 봅시다. 제인의 모든 남학생과 여학생의 100m 달리기 기록의 평균을 나타낸 표예요. 제인의 모둠 전체 학생의 100m 달리기 기록의 평균은 몇 초일까요? 그럼 5명 기록의 합을 구해봐요. 이럴 때는 평균에다가 자료의 수 5를 곱하면 되죠? 5, 6, 30, 그 다음에 5, 8, 40, 5, 1은 5, 소수점 찍어주세요. 그러니까 93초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것이고, 또 여학생 4명의 평균은 19.5초니까 4명의 기록의 총합을 구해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19.5에다 4를 곱해야죠. 5, 4, 20, 4, 9, 36, 4, 1은 4, 소수점 찍어서 그러면 이때는 78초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전체 9명 기록의 합을 구해볼까요? 9명 기록의 합은 171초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전체 학생 달리기 기록의 평균은 자료의 수분의 자료의 값을 더한 수 9분의 171이 되는 거죠. 9, 1은 9, 9, 9, 81. 따라서 이럴 때 그 평균 19초로 답할 수 있겠습니다.